안녕하세요. 이한쌤입니다. 영어 회화를 잘 하시려면 일단 사고 자체를 약간 영어적으로 하셔야 돼요. 한국어를 우리가 잘 쓰고 있잖아요. 그거를 그대로 영어로 이렇게 바꿀 수가 없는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아예 사고 자체를 바꿔야 돼요. 그냥 영어적으로, 영어 자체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한 훈련을 몇 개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고, 아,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하면 영어로 회화를 잘할 수 있겠구나. 그걸 한번 오늘 느껴보죠. 첫 번째 문제, 낯을 가린다. 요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요걸 생각하기 위해서 이 뜻을 먼저 알아야 돼요. 낯을 가린다라는 게 어떤 뜻이지? 아, 좀 부끄러워한다라는 뜻이고 좀 뭔가 사람 만나면 얘기 잘 안 하는 거 이런 거잖아요. 그죠? 하기 좀 두려워하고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영어 단어가 뭐가 있지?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나오는 게 shy. I'm shy예요. 낯 영어로 뭐지? 이게 찾아볼 게 아니라 자체가 그냥 I'm shy가 되는 거예요. 그냥. 그래서 아는 단어죠. 다 보면. 2번 가부장적이다. 그는 되게 가부장적이다. 예를 들면 우리 아버지는 가부장적이시다. 아니면 뭐 그 사람이 가부장적이다 할 때는 이 가부장적 뭐지? 요거를 찾을 게 아니라 이거의 뜻을 잘 생각하는 거예요. 뜻을 잘 생각하시고 내가 아는 영어 단어 중에 이걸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지? 를 고민해 보는 거죠. 가부장적이라는 거는 그 집안에서 그 사람이 약간 다른 사람들한테 지시를 잘 내리고, 회사에서 치면 뭐죠? Boss. Boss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사람이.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가부장적이다라면 My father is a boss. My father is like a boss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냥 아빠가 사장님이다, 집에서. 근데 실제로 원어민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. 이거 다. 자, 그 다음 3번. 마음에 든다. 이것도 괜히 뭔가 좀 번역하려면 어려워 보여요. 뭔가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걸 표현할 수 있는, 내가 쓸 수 있는 영어 단어는 like죠. 나 그거 마음에 들어. I like it이에요, 그냥. 그죠? 뭔가 다른 게 있을 것 같다 막 찾아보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. 물론 다른 표현들이 많이 있죠. like에 해당하는 다른 표현들이 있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굳이. 이런 좋은 단어들이 있는데 굳이, 그죠? 그 다음에 4번 설렌다. 이 설렌다라는 거는 영어에 정확한 표현은 없는 것 같긴 해, 사실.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자, 요런 느낌을, 그 기분을 아는 단어 중에 어떤 게 가장 이걸 근접하게 표현할까? 그걸 고민해 보는 거죠, 이제. 가장 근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건 사실은 exciting.
It's exciting. 아니면 조금 덜 근접하지만 interesting 도 갈 수 있어요. Exciting이 제일 근접한 것 같아요. 설렌다라는 건. It's exciting 아니면 I'm excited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아니면 interesting을 쓸 수도 있고 설렌다. 이런 걸로 표현하시면 된다라는 거. 그 다음 5번. 없는 게 없다. 괜히 말 어려워 보이잖아요. 그죠? 이거를 어떤 뜻이 내가 갖고 있는 영어 단어 중에 가장 매칭이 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야 돼요. 이거. 고민을 해보면 없는 게 없다는 건 다 있다는 거죠. 그냥 다 있다. Everything. Everything이 떠오르면 성공. 그래서 everything is there 이렇게 가는 건데 뭐 there 앞에 상관 필요 없어요. 그냥 everything만 떠오르면 되는 거고 everything 그렇게 되고. 자, 그 다음 6번. 그는 군 면제다. 면제 단어 어렵단 말이에요. 이거 exempt 라는 단어 있는데 어려워요. 어려워. 외우기도 그렇고 굳이 뭐 외워서 쓸 필요가 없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. 그러면 이거를 내가 아는 단어로 표현해 보는 거지 이제. 그는 군 면제다. 그는 군대를 안 가도 된다. 요거 해서 안 가도 된다라는 거 할 수 있으면 좋아요. 그걸 알 수 있으면 don't have to가 있거든요. He doesn't have to go to the army. 이런 거 할 수 있으면 참 좋고 아니면은 더 쉽게 가려면 그는 군대를 안 간다. 그냥 가는 거죠. 안 가도 된다까지도 어려우면 그는 군대를 안 간다 해서 he doesn't go to the army. Army 군대, the army 안 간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. 마지막 7번. 그럴 수밖에 없다. 괜히 말이 어렵잖아요. 저 마찬가지. 가장 내가 아는 영어 단어 중에 뭘로 표현할 수 있을까? 고민해 보는 거지 이제. 그럴 수밖에 없다. 방법이 없다. 선택권이 없다. Choice가 없다. No choice. 요거 생각나면 성공이에요. No choice. I have no choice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딱, 아, 키워드가 이게 뭔가 한국어에 없는 단어들이 나올 수가 있구나. 이걸 생각해서 항상 영어적으로 사고를 하는 훈련을 기르시기 바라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